부동산 연착륙 하게끔 유도를 하셔야지. 선거 때 되면 또 부동산 정책 내오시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는 재정을 좀 활용을 해야 되는 상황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2025년도 올해 국채 발행이 197조 역대 최고로 많죠. 물론 돌아오는 거에 대한 차환이지만 순증이 80조입니다. 거기에 세수결손이 2024년도에 30조 8천억이 발생을 했어요. 3년 연속 발생한 거죠. 작년에 노동자에 대한 미지급 급여가 2조 원이 넘었습니다. 서민들이 기본적인 의식주, 그런 생활이 돌아가는 게 어려운 상황이죠. 지역화폐로 일정 부분 윤활유를 채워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금리 인하는 자칫 그렇지 않아도 해외로 자금 이탈이 많이 되는 상황인데 미국하고 금리가 더 벌어지면 환율을 관리하기가 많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3%는 높은 게 아니에요, 사실. 3%.